자, 과자집 만들고 있습니다.
형아 좀 보세요. 어, 지금, 어, 형아 좀 보세요.
자, 성현이가 뭘 만들었는지 한번 가까이 가볼까요?
지금 예쁘죠, 형아요? 형아님, 지금 뭐 하고 있나요?
지금 탱크 지금 탱크성 만들고 있습니다. 최고 직지의 성.
야, 멋진데요?
그리, 그리고요, 여기 나는 지금 풀 붙이고 있습니다.
어 여기 용감한 군인들이 나오지요. 여전히 용감한 군인. 너무 너무 작아.
군인들이군요.
좀 이따가 이거 맛있게 먹자요.
이거는 이거는 기본 이건 기본
냠냠.
예쁘게 크리스마스 트리 불을 켜고 왔어요.
어,
자
발사했나요?
이거는요.
전체 발사!
내 사, 잠깐만요.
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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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.
사진 좀, 사진 좀 찍어요.
전쟁. 어, 이게 무슨 소리죠? 이게 무슨 소리죠? 일어났나봐요. 자,
난 지금 과.